한국어 시작은 해랑한국어 금해랑입니다. 함부르크에서 밤에 출항한 코스타 크루즈는 바다에서 하루를 보내고 프랑스 르아브르에 도착했습니다. 르아브르를 영어로 하면 The Harbor, 그러니 도시 이름이 항구라는 뜻입니다. 마르세유에 이어 프랑스 제2의 항구 도시입니다. 르아브르는 거리를 걷다 보면 유럽의 여느 도시와 확연히 다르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처음 들어보는 도시 이름이었는데요. 이 도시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오귀스트 페레와 프랑스의 전후 도시 재건 과정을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크루즈가 터미널에 도착하고 일부 승객들은 버스를 타고 여행을 가고요. 저희는 걸어서 기차역으로 갔습니다. 르아브르에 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어서 관광할 생각은 안 했는데요. 공원에 세상에서 가장 좁은 집이 있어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있을 것은 다 있지만 사용할 수는 없는 장난감 같은 집입니다. 르아브르가 건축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여러 가지 공부할 거리가 많은 도시라고 하네요. 르아브르는 2차 대전 때 도시의 80% 이상이 파괴되었습니다. 네모 반듯한 시청사 건물입니다. 그리고 도시 어디에서나 보이는 성 요셉 성당입니다. 외관은 삭막해 보이는데 안에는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가 장식되어 있어서 반전의 매력을 주는 빌딩입니다. 루앙에 도착했습니다. 르아브르에서 루앙까지는 기차로 1시간 정도 걸렸고요. 기차표 값이 엄청 싸서 놀랐습니다. 루앙 생마크로 교회입니다. 루앙 대성당에 왔습니다. 빅토르 위고에 의하면 루앙은 100개 종탑의 도시라고 합니다. 루앙은 성당의 도시로 알려질 만큼 많은 교회와 수도원이 있습니다. 루앙 대성당은 모네의 루앙 대성당 연작 시리즈로 유명하지요. 워낙 거대한 규모이고 도시 한복판에 있어서 다양한 각도로 루앙 대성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루앙 대성당은 고딕 예술의 발전 과정을 축약적으로 보여줍니다. 교회는 몇 세기를 지나며 파괴와 재건을 반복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유일하게 대주교관이 있고 여전히 대주교가 머무르고 있습니다. 루앙 시내를 걷다 보면 독일 소도시에서 흔히 보이는 파흐베르크 양식의 목골 가옥이 많이 보입니다. 전쟁 전에는 4천여 채가 있었고 지금도 2천여 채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독일과 한참 떨어져 있는 곳에 독일과 비슷한 집들이 많아서 신기했습니다. 독일 집들보다 더 화사한 색의 집이 많아 보였습니다. 크루즈 여행 준비를 전혀 하지 않아서 르아브르나 루앙에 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었어요. 둘 다 처음 들어보는 도시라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루앙은 영어로 로우엔으로 읽어서 처음에 루앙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다니다 보니 이 도시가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이름 없는 도시가 이렇게 아름다운 건축물로 가득 찰 수가 있지? 하고 되게 신기했는데 알고 보니 루앙이었습니다. 루앙 대성당은 1876년부터 1880년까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습니다. 잔다르크 교회에 왔습니다. 잔다르크 교회는 비우마쉐 광장에 있는데요. 1431년에 잔다르크가 이곳에서 처형되었습니다. 잔다르크가 화형된 곳에 커다란 십자가를 세워놓았습니다. 교회 바로 옆에 시장이 있어요. 이곳에서 싱싱한 프랑스 무화과를 사 먹었습니다. 한국에서 무화과가 너무 비싸서 유럽에 오면 실컷 먹고 갑니다. 잔다르크 교회 외관이 정말 특이해서 교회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안에 들어가면 잔다르크를 추모하는 동상이 있고요. 시선을 잡아끄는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습니다. 잔다르크 교회는 1979년에 건설되었는데 스테인드 글라스는 16세기 교회의 것입니다. 교회는 2차 대전 때 완파되었지만 다행히 사전에 스테인드 글라스를 모두 안전한 곳에 보관해서 16세기 스테인드 글라스가 잔다르크 교회 내부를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기계식 시계가 있는 시계탑입니다.
19세기부터 1928년까지 작동했습니다. 지름이 2.5m에 달하는 대형 시계입니다. 분침 없이 시침만 있고 시계 아랫부분에는 요일을 상징하는 그리스 신화 조각품이 요일별로 나옵니다. 시계탑 주변에 아름다운 역사적 건축물이 많습니다. 루앙은 17세기와 18세기에 프랑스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였습니다. 그 영향인지 도시에 큰 교회와 역사적인 건축물이 많고 골목골목 예쁜 집들이 참 많습니다. 골목골목에 예쁜 집들이 많아서 아무데나 걸어도 참 좋았습니다. 독일 집들과 비슷하지만 훨씬 더 화사해 보입니다. 르아브르가 오귀스트 페레에 의해 다소 파격적인 방식으로 도시 재건을 했다면 루앙은 예전의 모습을 그대로 복원하는 데 중점을 뒀다고 합니다. 길의 폭도 예전과 똑같이 만들고 옛 건물들도 그대로 복원했습니다. 제 눈에는 루앙이 더 예뻐 보이는데 르아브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반면 루앙에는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없어요. 재건된 르아브르는 통일적인 방법론과 조립법의 사용, 모듈 단위 시설망의 체계적인 사용, 콘크리트 활용 등에서 전후 도시계획과 건축의 대표적인 사례로 인정받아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구 노르망디 의회 건물인데 현재 법원으로 쓰고 있습니다. 법원 건물이 이렇게 아름다워도 되나요? 너무 예뻐서 한참을 둘러보았습니다. 프랑스에서 한국어 가르치시는 분께 해랑 한국어 교재를 우체국에 가서 보내드렸어요. 프랑스 공공 시스템이 워낙 느리다고 악명이 높았는데 저희가 루앙에서 보낸 한글 읽기 쓰기 교재는 프랑스 다른 도시로 일찍 전달되었습니다. 크루즈 기항지로 르아브르와 루앙을 둘러보았는데요. 두 도시의 재건 방향을 비교하면서 여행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